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풍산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애니골 카페 거리가 집 바로 앞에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잔여 딱 두 세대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1층 일반층에 4층 복층 남아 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일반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요, 일산 풍동 쪽에서는 제일 저렴한 집입니다. 가격대가 4억대 초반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1층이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기 정말 좋은 이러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은 가격대도 저렴한데요. 옵션도 완벽한 풀옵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사 올 때 가전은 아예 안 가지고 오셔도 되는 이러한 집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 인프라는요, 여기에서 초중고등학교 다 도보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대형 병원에, 그리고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풍산역도 도보로 갈 수 있고 건너편에 풍산역 이마트까지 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 그래서 역세권 4억대 초반의 집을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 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현관부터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